네, 승무 아니고요. 그래, 난 할 수 있다. 티아야, 넌 프로야. 너는 버티보고 너는 프로야. 나래 기타! <laughs> 뀨! 기타! 기타! 見ててね。こんな感じで。ふわふわ。ピヨピヨ。ミラクルキュン。オムライスさん。おいしくなれ。きた。 뭐예요? 저희 끝난 거 아니었나요? 짜요 짜요 나 요짜 요짜 뭐 하는 게 아니고 게임이다. 짜요 짜 뭐 고를래? <laughs> 짜요 짜요 만나는 짜요. 나 완전 짜요 짜요 많이 먹을 건데. 짜요 짜요 사주면 안 돼? 우리 이쁜이 요짜 요짜 짜요 짜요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 많이 부족한데 많이 사쭈잉. 짜요 짜요 맛있는 짜요. <laughs> 맛있게 먹을게. 짜요 짜요 나 요짜 요짜 뭐 고를래? 나는 짜요 짜요 맛있게 먹을래. 쪽쪽 맛있게 빨아먹자. 짜 뭐 고를래? 나는 짜요 짜요 맛있게 먹. 아, 어?
에이에스엠알 감사티.
똑같은 게 두 개 나왔다. 어, 잠깐만. 과연?
지정애교.